남태평양의 아름다운 휴양지 괌. 그 휴양지를 태풍이 할퀴고 지나간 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. 이십 년 만에 찾아온 슈퍼 태풍. 도시 곳곳에는 그 태풍이 남기고 간 참담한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언덕 위에 자리하고 있던 이 집은 아예 지붕이 날아가 버렸습니다. 강풍을 견디지 못한 나무 기둥들은 부서져 내렸고 집은 바람의 아수라장이 됐습니다.
못 날아가게 밧줄로 막 매고 뭐 벽돌을 막 지붕에 얹히는데 막 들썩들썩 하더니 저쪽에서부터 그냥 붕 들리는 거 있죠. 그래서 지가 차로 가려고 일로 나오니까 차로 가는 게 아니라 저 정글로 가. 바람에 막 날아가 그냥. 그래갖고 기어갖고 차로 가서 있었는데 아 이제 막 날밤을 샜죠.
집은 말 그대로 바람에 뜯겨나갔습니다. 여러 차례 태풍을 겪긴 했지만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. 이 정도의 세기일 거라고는 주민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.
뭐 어떤 준비를 못했어요, 사실은. 어, 못했어요. 그리고 또 그동안 태풍이 이십 년 동안 안 오다 보니까 마음들이 모두 다 조금 어, 좀 급한 마음이 없이 아이고 막 이번에도 오다가 죽거나 이제 소멸되거나 방향을 다른 데로 틀어서 가거나 막 그러겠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들 하고 있었죠.
근데 그날 밤은 달랐네요.
아, 말도 못하겠었어요. 낮에까지도 햇빛 나고 조용하다가 밤에.
별다른 전조 없이 불과 몇 시간 만에 공포의 밤이 찾아왔습니다. 최대 풍속은 시간당 이백팔십오 킬로미터, 케이티엑스의 최고 속도가 시간당 삼백 킬로미터. 그러니 케이티엑스 속도만큼 빠른 바람이 몰아닥친 겁니다. 여기에 태풍이 동반한 비까지 쏟아져 도로와 공항 등 주요 시설이 물에 잠겼습니다. 불과 몇 시간, 그 짧은 시간 사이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습니다.
태풍은 지나갔지만 도시는 태풍이 온 그날에 멈춰 있습니다. 괌에 살고 있던 한인 교포 양윤옥 씨는 피신했다가 며칠 만에 집에 돌아왔습니다.
불 한번 켜볼까요?
불, 불 하나도 안 들어와요. 공기가 없어서.
지난 열흘간 단전과 단수가 이어졌습니다.
현재는 어 불은 나오네요. 물은 나오고 이제 어, 이제 어제서부터 오늘 아침부터 나온 거고.
한번 틀어보세요.
네, 지금 불은 안 나오고. 네, 이게 지금 한 십 일 만에 나온 거죠? 음. 화면에. 어.
전기, 수도, 배송, 도로망. 거의 모든 도시 인프라가 망가진 상황. 살림도 살림이지만 무엇보다 생계의 타격이 큽니다.
비즈니스를 당장 매출액이 막 뚝뚝 떨어지고 막 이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. 불편한 게 너무 많죠. 불편한 게 너무 많고. 근데 막연한 기다림이 지치고.
태풍의 후폭풍은 길고 오래 지속됩니다.